저게 의미가 있나 싶긴 해요, 저는. 근데 거기에 저도 실버라인이 이제 혼날 때는 맞춰줘야 되니까 이거 네가 진정을 해야지 이러고 이제 집에 다 같이 올라갔어요. 저랑 실버라인이랑 강빈이만 있으면은 이게 상황 종결을 더 빨리 할 수 있는데 할머니가 계시잖아요. 그러니까 강빈이가 막 울면서 들어오니까 왜 또 애를 울리냐, 뭔 일이냐 또. 아니 제가 달리기를 했는데 어머님 제가 안 봐주고 이겼어요. <laughs> 그래도 아그를 자꾸 울리지 말어. 울리면 또 아프단께. 지난번에 울어서 아팠잖아요. 아 그때는요 어머님 원래 아팠는데 울었던 거예요. 그래서 우는 거랑 아픈 거랑은 상관이 없어요. 왜 안 아파? 그 울면은 아그 아프지. 그 그만하라 그래라. 어머님 저는 힘이 없어요. 어머님 아드님이 말을 듣는 사람은 아니잖아요. 그러고 있는 찰나에 이제 실버라인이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. 할머니 가슴은 갈기갈기 찢어지는 거예요. 저 어린 것이 죄송하다고 안 하냐. 그러고 이제 실버라인이 나오잖아요. 너는 아그를 자꾸 울리고 그러냐. <laughs> 하지 말아야 이게 아프단께. 그래도 안 돼. 혼낼 건 혼내야지. 그런데 강빈이를 어머님이 구해주실 수는 없어요. 왜냐면 그 이전에 또 한 번 사건이 있었는데 강빈이가 흥분을 해서 이제 놀다가 좀 침을 뱉은 적이 있어요. 근데 애들이 침 뱉는 게 나쁜지 모르고 그걸 하거든요. 그런데 그걸 가르쳐줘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실버라인이 훈육할 때 제가 그걸 방해할 수는 없으니까 저 제 할 일 하고 있는데 뭔가 강빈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아빠한테 그러면 안 되지.
갑자기 어디선가 뭐 어머님의 목소리가 들리는 거야.
살짝 이렇게 나와 보니까 이미 우리 어머님이 그 큰 강빈이를 안고 벌받고 있는 거에서 구해주고 계시더라고요. 저게 문제가 아니고 저거를 실버라인이 보고 그대로 둘 사람이 아닌데 이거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불꽃 눈빛의 해병 라인이 나와가지고 엄마 내려놔. 엄마 품에서 강빈이를 뜯어 떼와가지고 할머니 강빈아 아빠한테 잘못했다고 해야 너 이리 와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 하지 마 이렇게 해갖고 근데 저도 그 상황을 종료시키려면 어머님 어머님이 여기 계셔야 강빈이가 빨리 끝나요? 어머님 이러고 강빈이는 다시 신발장에서 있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어머님이 강빈이를 구출을 하려다가 아들의 힘에 못 이겨서 강빈이를 뺏겼던 그런 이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번에 강빈이가 혼날 때에는 어머님이 강빈이를 이제 구출을 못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어머니 이제 좀 있으면 금방 끝나요. 너도 막 이렇게 나오시는데 어머님 아시잖아요. 저는 힘이 없어요. 그러면 이제 제가 이렇게 눈치를 보다가 오빠 이제 조용하니까 가서 엄마한테 졌다고 화를 내면 안 된다. 그냥 이렇게 얘기 좀 하고 와. 가잖아요. 그러면 살짝 그 마음이 누그러지시거든요. <laughs>